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엑스알피의 기술적 위치 먼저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최근 거래량이 다소 빠진 상태이다 보니까 뚜렷한 기술적 흐름보다는 경미한 수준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흰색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한 후에 하향 추세로 가는 기술적 길목을 보시고 계시는 것이고요. 하단을 터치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중에 다시 방향을 틀어줄 것으로 기술적인 예상은 어, 되는 자리이기는 하지만 한번 방향성을 지켜봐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노란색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 역시 완만한 하향세를 보이고 있고요. 빨간색 최근 분위기가 그렇듯이 역시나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메이저 자금이 빠져나갔던 흔적도 보입니다. 비트코인의 기술적 위치는 리플 엑스알피보다 명료한 편입니다. 흰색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고 상방으로 갔다가 일억 육천만, 일억 육천만 원대에서 다시 하단 밴드를 터치한 지점이고요. 그 다음에는 점선 방향으로 가는 것이 기술적 일반적인 움직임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노란색 상대 강도 지수 역시 하단으로 가고 있지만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방향 전환 가능해 보이고요. 빨간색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메이저 자금이 유출되었던 흔적까지 관찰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기술적 단기 하락으로 보시면 되겠고 오늘 중으로 다시 반등이 나올지 이월 첫날 움직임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미국 에스이씨에 XRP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했다라는 소식을 들으셨을 텐데요. 이로써 여덟 개 투자기관이 XRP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기대감을 자아내는 소식은 다름 아닌 폭스 비즈니스 기자 엘리노어 테렛에 의하면 다음 주 XRP 이티에프를 신청하는 발행사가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주목해야 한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어, 이벤트는 발생할 때까지 그것이 진실인지 루머인지 알 수 없지만 이번 소식은 다양한 소식통을 가지고 있는 엘리노어 테렛에 의한 소식이기 때문에 상당한 신뢰감이 생기는 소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엘리노어 테렛이 엑스알피를 발행할 예정인 투자사가 어떤 곳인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엘리노어 테렛이 이런 발언을 할 정도이면 혹시나 그 투자사 중에 블랙록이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기대감이 이 소식의 가장 큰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엘리노어 테렛이 이에 대한 직접적 언급은 피했다라고 전해진 만큼 일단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현물 이티에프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궁극적으로 현물 자산, 가령 엑스알피의 유동성을 높여줄 수 있다라는 관계에 있다라는 점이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계에 의해서 가격에 직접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규제기관에 의해서 승인이 된다는 것은 일단 그 기초 자산은 투자자들의 신뢰를 확보한 자산이다라는 내용이고, 따라서 일반 대중과 그리고 기관 투자자의 접근성을 높여줄 수 있다라는 점에서 현 암호화폐 시장에서 암호화폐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로 잡을, 자리 잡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폴리마켓에 의하면 이천이십오 년 이내에 XRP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가능성이 팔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대에서 머무른 것과는 비교하면 상당히 많이 올라간 수치인데요. 그런데 존 디튼 변호사의 의견이 더 흥미롭습니다. 그는 현재 폴리마켓 내에서는 팔십일 퍼센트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지만 본인은 백 퍼센트의 확률로 승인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월스트리트는 절대 현금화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보다 캐나다에서 먼저 XRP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수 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캐나다 운용사 퍼포즈 인베스트먼트는 이천이십일 년 토론토 증권거래소에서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는 첫 기업인데요. 이번에는 진행하는 XRP 예비 설-, 예비 설명서에서 어, XRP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설명을 할 예정인데, 이 움직임 자체는 미국보다 빠르게 출시하기 위한 움직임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XRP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은 결국에는 XRP 가치에 대한 인정과 함께 이티에프 시장에서 발빠르게 선점하기 위한 목적일 텐데요. 그와 동시에 XRP 현물 이티에프가 수수료 등의 면에서 어떤 조건에서 출시되는지도 해당 상품의 성공을 좌지우지할 것으로도 보입니다. 리플에 대한 공격이 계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씨원 공동 창업자 브래드 스웬슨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에게 부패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그에 의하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수년간 소액 투자자들에게 수십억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를 매도한 행위, 전형적인 pump and dump를 진행했고, 또한 리플이 주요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사용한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리플넷 결제 인프라만 사용한 사례, 그리고 에스이씨 소송과 관련해서는 갈링하우스가 이를 정치적 공격으로 프레임을 씌워서 XRP 보유자들을 동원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주장들은 리플 XRP가 잘 나가지 않을 때는 XRP 투자자 중에 일부로부터 나오는 의혹 그리고 비, 비난이었지만 이제는 XRP에 대한 기대가 한껏 오르고 있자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나 혹은 동종 경쟁 업계에서 동일한 의혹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아 진짜 XRP가 잘 되긴 될 건가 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에스이씨 소송을 갈링하우스가 정치적으로 이용한 사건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어, 업계의 대표적인 기업들이 어, 에스이씨를 구십 년 역사상 가장 큰 거짓말을 해온 기관이라고 정의한 것과는 상반된 표현이기 때문에 얼마 전 존 디튼 변호사도 이야기했듯이 리플이 앞으로 잘 되면 잘 될수록 이러한 루머들은 늘어날 것이라는 것과도 일맥상통하는 내용인 것 같아서 앞으로 리플 측의 현명한 대응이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여전히 이 업계는 성장이 어, 덜 되었고 덜 성숙하기 때문에 상생하는 분위기가 어, 완벽하게 이제 구현이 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가 더 잘 되기 위해서 서로를 공격하는 분위기가 존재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그런 회사들은 업계 내에서 회사들이 아무도 도와주지 않은 채 외롭게 리플이 약 사 년간의 소송을 진행해 왔고 그 결과 업계에 업계를 대표해서 승리를 가져다 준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라는 점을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저는 그보다 그들이 비판해야 할 것들은 샘 뱅크먼의 사면 가능성 소식에 대한 것인데요. 에프티엑스 사태가 업계에 준 직접적인 피해, 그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얼마나 크게 주저앉았는지, 어, 그렇게 만들기까지 에프티엑스 샘 뱅크먼의 정치권과의 결탁 및 그리고 불법, 이것들은 모두 법정에서 판단이 되었고 그 판결은 이십오 년 징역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샘 뱅크먼 부모님이 샘 뱅크먼의 사면에 의해서 트럼프와 친한 변호사 혹은 사람들을 컨택하고 있다는 소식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비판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